자, 그러면 이건 12강 의약분업 개선 방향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이제 의약분업, 이제까지 의약분업의 문제를 한 번 더 생각해 보고 어떤 개선점이 있는지, 어떤 방법이 있는지 개선에 대한 이런 얘기들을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의약분업의 문제점을 하나의 그림으로 한번 표시를 해 보았는데요. 하나하나 살펴보면 처방전 발급 관련해서는 의사 측면에서 지금 처방전을 미공개, 비공개했다. 이건 뭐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내용 아닙니까? 상용 의약품 목록을 비공개한 것, 그리고 처방전 2장 발급을 제대로 안 하고 한 장만 발급하는 것, 그리고 현재 의사들의 대부분이 성분명이 아닌 상품명으로 처방하는 문제, 그 다음에 약물을 과다하게 처방하는 이런 문제점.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이 그 의사 측면에서 볼 수 있다면 결국은 이 처방전을 비공개함으로써 앞서서 얘기했다시피 그 문전약국이라는 형태의 약국이 탄생했다 그랬죠. 그러면 이런 약사 입장에서는 문전약국이 의약사 간에 담합을 하게 되고요. 그렇죠. 의약사 간에 담합을 하게 되고 그걸로 인해서 이 처방전의 이중점검 문제라든가 혹은 대체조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실종이 돼 있다. 실제 통계에 의하면 지난 5년 동안 대체조제율이 얼마가 되느냐 이걸 조사해 봤더니 0.1%도 안 되고 그러니까 1%도 안 되고 0.26%밖에 안 됩니다. 거의 지금 대체조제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 그러니까 대체조제 활성화는 지금 시급한 문제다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일반 시민들 측면에서 보면 약사들이 제대로 지금 복약 지도를 제대로 안 하고 있다. 이거에 대한 불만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가 있다 보니까 또 복제약이 지금 창고에 있고 복제약 생산에만 제약사들은 이제 올인하다 보니까 그러면서 그것을 결국은 이 복제약의 경쟁력이 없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뭐 수많은 한 가지 약물에 대해서 수많은 제약사들이 달려들어서 복제약을 만들다 보니까 차별화가 안 되고 따라서 중소제약사 입장에서는 결국은 의사 혹은 약사에게 이런 리베이트를 제공하는 함으로써 그들의 제품을 프로모션하는 이런 방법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리베이트에 상당수의 그 돈을 비용을 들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그런 비용이 R&D 자금으로 들어가서 글로벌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어야 되겠는데 그런 R&D 자금이 부족해지니까 국내 제약사의 경쟁력이 약화되고 글로벌 제약사로서의 탄생이 요원하다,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정리해 보면은 결국 약물의 과다 처방으로 인한 부작용 발생, 약제비가 상승하겠죠. 요 위에서 얘기한 리베이트 만년으로 약제비가 상승하고요. 그 문전 약국 외에 다른 지역 약국은 조제가 불가하다 보니까 대체 조제가 실종됐다. 앞서서도 그 0.26%밖에 안 된다 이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문제가 있다 보니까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는 의약사에 대한 불신이 있게 되고 있고요. 또 약물 과다 처방으로 인한 의보 재정의 악화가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현행 그 의약분업을 우리가 가만히 들여다보면 문제점 투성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지혜롭게 지금 풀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지금 우리한테 있는 크다란 그 숙제인데요. 그래서 앞서서도 대체 조제가 지금 전혀 거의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 대체 조제라 함은 이건 지난 대체 조제 설명하는 시간에도 분명히 얘기했었지만 의사가 오리지널 약을 처방했을 때 같은 성분의 복제약이 있다 그러면 복제약으로 조제해 줄 수 있는 것. 그럼 약가가 절감되겠죠. 또 의사가 A라는 복제약으로 처방했는데 이 약이 약국에는 없고 B가 있다. 그럼 환자 편의성 측면에서 이렇게 약을 바꿔서 대체 조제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이런 대체 조제가 전혀 활성화가 돼 있지 않다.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큰 문제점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한국과 미국의 처방전을 좀 비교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 왼쪽에 있는 것이 우리 국내에서 사용하고 있는 처방전이고요. 그래서 여기에 뭐 환자에 대한 정보가 있고, 그다음에 의료기관의 정보를 여기다 쓰게 돼 있고, 앞 시간에 얘기했던 질병 분류 기호를 여기 표시하게 돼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의약품 처방하는 의약품의 그 내역이 여기 지금 표시가 돼 있겠죠. 반면에 오른쪽에 그 미국에서 지금 사용되고 있는 처방전의 특징을 우리나라 처방전과 좀 크게 다른 두 가지를 설명해 보면, 첫 번째는 이 처방전의 경우도 지금 여기 로잘탄이라는 요 고혈압약인데요. 이거는 상품명이 아닌 성분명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많은 의사들이 상품명이 아닌 성분명으로 처방전에다가 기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성분명으로 기재할 경우에는 대체 조제가 훨씬 쉽죠. 당연히. 그러니까 그 성분을 가지고 있는 어떤 약이라도 <clears throat> 약사가 조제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상품명 처방이 아닌 성분명으로 처방한다. 이것이 우리나라 의사와 미국의 의사 간의 큰 차이라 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그래서 여기 지금 generic substitution에 OK라고 표시가 있죠. 이게 바로 그 대체 조제를 허용한다 이 뜻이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은 리필란에 6 times라고 표시를 해놨습니다. 즉 이 얘기는 뭐냐? 의사가 그러니까 환자가 고혈압 환자면은 뭐 어떻게 보면은 상당 기간 약을 규칙적으로 먹어야 되는 환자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매번 약을 타기 위해서 병원에 들를 필요 없이 6번 정도는 병원을 들르지 않고 바로 약국 가서 30알씩 약을 받을 수 있다. 아, 죄송합니다. 그거를 이제 허용한다는 이런 개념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이런 제도도 도입해도 크게 문제가 없지 않느냐 생각이 들고요. 또 성분명 처방에 대해서는 앞서서도 지금 여러 그 단체가 그 주장하는 것 중에 특히 약사회에서 주장하는 거나 시민단체 주장하는 것은 상품명 처방이 아닌 성분명 처방으로 가자. 거기에 대한 주장이 되게 큽니다. 뭐 여러분들이 상품명 처방했을 때 이점, 성분명 처방했을 때 이점은 너무나 많다고 볼 수가 있고요. 반면에 의사들이 상품명만 고집하는 이유도 여러분들 왜 그런지도 충분히 추측할 수 있는 내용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국가에서는 사실 이런 문제가 계속 불거지니까 물론 의약분업이 시작될 때는 분명히 그 규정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상품명 혹은 성분명으로 처방할 수 있다. 둘 다 쓸 수 있다고 허용이 돼, 써놨거든요, 분명히. 그런데 우리나라 의사들은 거의 대부분이 지금 상품명으로 처방을 하고 있는 것이 문제다. 그러다 보니까 국가에서 그 성분명 처방 시범 사업을 한 적이 있어요. 이런 문제를 좀 해결해 보고자. 그래서 시범 사업을 하고 그 결과를 가지고 우리가 이걸 좀 어떻게 제도를 좀 변형을 시키고 의무화해야 되겠다. 예를 들면 성분명 처방을 이런 식으로 그런 목적을 가지고 2007년 9월부터 2008년 6월까지 10개월간 국립의료원 소속 전문의 78명을 대상으로 그 성분명 처방 시범 사업을 실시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때 그 보고서를 보면 그 여러 가지 그 뭐 참여 여부가 의사의 자율적 판단에 이루어진 것이다. 또 복제약 처방이 상용화된 품목을 선정한 대상 의약품의 편향성이 좀 있다. 그리고 대부분이 국립의료원 문전약국을 이용한 조제약국의 편향성 등등 해서 그 연구계획서 자체가 이 프로토콜이 시범사업을 이런 프로토콜이 조금의 문제가 있는 것으로 인해서 그 결과를 우리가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려웠고 그 결과를 우리가 받아들이기도 굉장히 어려웠다는 것이 지금 이 시범사업의 결론이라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 시범사업 설문조사를 했을 때 시범사업 이후에 86.9%가 성분명 처방에 찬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범사업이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08년에 시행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럼 벌써 14년이 지났는데요. 이런 세월이 지나고 있지만 행정당국은 여기에 대한 아무런 후속 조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이익 집단 간에 너무나 이해 차이가 크기 때문에 지금 성분명 처방이 절대 지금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 이런 것이 굉장히 안타까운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성분명 처방이 제대로 이루어지게 되면 할 경우 대체 조제가 활발히 이루어진다. 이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의사 처방에 대한 리베이트 문제, 이런 것들도 근절이 될 거고요. 물론 혹자는 이런 성분명 처방을 하면 의사한테 가던 그 리베이트가 약사한테 갈 것이다. 그건 충분히 이해됩니다. 그러나 그 문제는 미리미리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그 조치를 취해놓고 시행을 한번 해보자는 것이죠. 그랬을 때 진짜 이것이 의사나 약사의 편익이 아니라 그들의 이익이 아니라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진짜 어떤 것이 편리하고 그분들의 그 국민들의 그 건강 증진을 위해서 어떤 것이 더 훨씬 더 유용한 방법인가, 이건 우리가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서서 그 의약분업에 대한 처음 설명하는 첫 시간에 이 단체별 쟁점을 잠깐 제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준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 기억이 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단체별 쟁점에서 지금 보면 의약분업을 둘러싼 의학계 논쟁은 지금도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의사협회도 그렇고 약사협회도 그렇고 일반 시민단체도 다 만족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 단체가 어떤 주장을 하는지를 좀 우리가 이 시점에서 의약분업이 지금 진행된 지 시작된 지 20년이 경과한 이 시점에서 그러면 각 단체는 어떤 불만이 있느냐, 어떤 걸 요구하고 있느냐, 이 내용들을 좀 우리가 다시 한번 파악을 해보고 여기서부터 우리가 이제 같이 이익단체든 관련된 단체들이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우리가 의논을 해서 가장 최적의 국민들의 건강 증진이라고 하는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하나 꼬인 문제들을 풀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의사협회에서는 아까 뭐 조제 내역서로 발급해달라 이 얘기를 주장했다고 얘기했었죠. 환자 보관용 처방 대신에. 또 의사들은 그 의료 수가에 대한 불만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진찰료는 원가의 79%인데 반해서 약국 행위 원가 보존율은 128%에 달한다. 그러니까 자기네들도 현실화 시켜달라. 뭐 이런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지금 분업은 지금의 강제 완전 분업은 우리는 원치 않는다. 임의 분업을 하자. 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약사협회에서는 가장 먼저 세우는 내용이 뭐냐면 지역 처방 의약품 목록을 작성해라. 약사법 제25조에 의거해서 그 상용의약품 목록을 공개해라. 이것이 지금 약사협회에서 가장 주장하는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약국에 처방약이 없어서 약 조제를 못하는 상황이 여전히 지금 존재한다는 것이죠. 지역 약국의 경우, 문전약국이 아니라.
그리고 앞서서 얘기했던 성분명 처방을 하자, 대체조제를 활성화하자. 여기에는 지금 대체조제라는 말이 조금 어감이 좀 부정적이기 때문에 이것을 동일 성분 조제 이런 식으로 이름을 변경을 요구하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대체조제를 활성화한다는 뜻은 환자의 불편을 최소화한다, 약품 폐기 축소를 통한 자원 낭비를 줄이자, 건강보험 재정을 절감하자, 이런 이유로 대체조제를 활성화를 좀 주장하는 것이고요. 시민단체에서는 상비약 약국 외 판매를 전부 이행해라. 그래서 즉 다시 말하면 안전상비 의약품의 품목을 확대해달라. 여러분들 알다시피 의약품 분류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안전상비 의약품으로 지금 편의점에서 팔고 있는 의약품의 품목이 13개거든요. 그 품목을 늘려달라 이겁니다. 시민협회에서는. 그래서 그거와 관련해서 의약품 분류와 재분류 체제를 개선해달라. 약가 거품 리베이트를 제거해달라. 역시 약사와 마찬가지로 성분명을 처방해달라. 그 다음에 대체조제를 허용해달라. 저가약에 대해서. 그리고 약사에 대한 불만으로 약사의 복약지도가 미흡하다. 이런 것들을 시민연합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단체별의 쟁점이 있고 지금 현재 의약분업이 실시된 지 22년이 경과한 지금 이 시점에서도 국민의약품에 대한 오남용 문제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 그리고 의료기관과 약국 간에 어쩔 수 없는 담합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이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지역 처방 의약품 목록 작성 안 한 것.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일단 국가에서 의약분업이 시작될 때 의사협회를 설득을 해서 자기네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설득을 해서 일단 지역처방 의약품 목록을 작성한 다음에 그걸 공개했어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공개를 안 했던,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공개를 지금 하지 않은 비공개 상태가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동네 약국들은 없어지고 이제 문전 약국이라는 형태로 약국이 새롭게 탄생하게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사들이 병원 옆에 약국을 차리지 않았다면 그 당시에 아마도 이런 문제들은 뭐 리베이트 문제라든가 아니면 뭐 약물 과다 처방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들이 개선되지 않았겠느냐, 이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약사들은 어쩔 수 없이 자기네들 생존을 위해서 병원 옆에 약국을 개설할 수밖에 없었겠죠. 이제 그런 안타까움이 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어쨌든 이런 이익단체 간의 그런 반목이 있을 것이, 그러니까 의약 경쟁에서 의약 분업이 되고 의약 분업이 궁극적으로는 의약 협업으로 나아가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학생이 이런 질문도 했습니다. 의약분업 관련된 그 강의를 쭉 듣는 가운데 제가 궁금한 것은 다름이 아니라 다양한 학우들이 의사들의 잘못된 욕심으로 인한 약물 과다 처방에 의해 고통을 느끼는 것을 보고 안타깝고 화가 났다. 만약 이런 약물 과다 처방 사실이 밝혀질 경우에 의사들을 향한 처벌의 법 조항이 있는지 궁금하다. 물론 의사한테 처방의 정권이 있습니다. 그러나 처방에 오류가 있다면 심평원에서 보험료를 삭감할 수가 있고요. 아, 이건 과다하다. 이거는 이유가 별로 없다. 이렇게 삭감하는 것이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저도 이 심평원에서 했던 일들이 이런 일들이고요. 그 다음에 리베이트 관련해서는 쌍벌죄 투아웃제가 있고요. 그러나 좀 더 이걸 강한 처벌법이 좀 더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면허 취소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그 리베이트를 준 제약회사에 대해서는 품목 전체를 허가를 취소한다든가 뭐 이런 방법을 취해야 될 거고요. 어쨌든 지금까지 우리가 의약분업에 우리나라 지금 시행되고 있는 의약분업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노출이 됐고 거기에 어떤 방법들이 좋을까에 대한 얘기를 지금까지 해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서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런 그 이익 집단 간의 문제점, 서로 풀기가 어려운 점, 이런 아주 복잡한 문제가 얽혀 있다 보니까 하나하나 우리가 해결은 해야 되겠지만 거기에 시간이 걸릴 걸로 생각이 들고, 그러면 그 과정에서 우리는 그냥 손 놓고 가만히 있을 것인가? 일반 소비자들은 피해만 보고 있을 것인가? 우리는 물론 그들한테 무조건 맡기고 우리의 건강을 그들한테 담보 잡혀서 생활할 것인가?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 스스로 해야 될 일 중에 처방 약물 개수가 많은 병원 피한다. 그래서 단골 의약사를 만들라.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치의를 만들어서 그 병원에 여러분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가족들이 다 한 병원을 잘 선정을 해서 그 병원을 쭉 다니다 보면 그 병원에 여러분들 가족과 여러분들 개인에 대한 모든 병력이 다 기록이 돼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의사하고 친해지게 되면 여러분들이 약 쓰는 것에 대해서도 서로 의논할 수 있고 그걸 통해서 가장 최적의 치료 효과를 거둘 수가 있지 않겠냐 이거죠. 그래서 심평원에서 처방 약물 개수가 많은 병원, 또 항생제, 주사제 처방이 많은 병원 이런 걸 피해라 이 얘기를 계속 했었고요. 그리고 처방전 2장을 요구하는 것, 이건 여러분들 권리입니다. 앞서서 얘기했다시피. 그래서 약국 제출용과 환자 보관용을 반드시 요구한다. 그리고 처방전에 질병 분류 기호가 있는지를 꼭 확인한다.
그리고 여러분들 사이트에 들어가서 제가 알려드린 질병분류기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아, 의사가 이러이러한 질병으로 나를 진단했구나. 그럼 진단한 것과 처방한 약들 간에 어떤 mismatch는 없는지 그런 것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처방전 약물에 대한 스스로 교육. 이것은 어쨌든 처방전에 약물이 이렇게 됐다. 그러니까 의사들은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아니, 환자 보관용 처방전을 줘봐야 환자가 압니까? 그 약이 뭔지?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들 지금 현 시대에 우리나라 국민들은 옛날에 비해서 엄청나게 똑똑해졌습니다. 그리고 정보도 엄청나게 많아졌고요. 그래서 내가 이제 몇 시간 후에는 의약품 식별 사이트에 대한 소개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식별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그러니까 내가 이러이러한 약을 처방받았다. 아, 이 약이 도대체 뭐지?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그 용도가 뭐고 뭐 부작용이 뭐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교육을 충분히 할 수가 있죠. 혹은 뭐 사이트에 들어가기도 어렵다, 뭐 잘 모르겠다 그러면 단골 약사를 활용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골 의약사를 만들라는 얘기를 제가 한 거고요. 그리고 이유 없이 뭐 주사제, 항생제, 불필요한 약 처방하는 의사에게 해당 약물을 거부 의사를 분명히 밝히는 거죠. Just say no. 아, 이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렇습니다. 뭐 주사제를 처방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 아, 저는 주사 괜찮습니다. 이렇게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유 없이 그 병원에서 주사제 주지 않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잘 판단해서 해야 되겠죠. 필요한 경우에 안 쓰면 문제가 되겠지만 불필요하다고 판단이 들면 이런 식의 여러분들 의사를 분명히 밝히는 것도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의학 관련 도서는 일반 그 의학 계열의 전공이 아닌 사람들은 참 잘 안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수많은 의학 관련 도서들이 있고요. 아주 재밌게 쓴 책들도 많고요. 그래서 가끔 제가 수업 시간에 이렇게 소개를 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 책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스스로 교육하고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의 건강은 물론 여러분들 지인이나 가족들의 건강을 조금 더 증진시킬 수 있다면 이런 의학 관련 도서도 관심 있게 여러분들이 읽고 거기에 대한 학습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의약분업 관련된 얘기를 다 이제 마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을 또 찾아뵙겠습니다.